제가 원딜러분들 제발 철갑궁 가지 마시라고, 철갑궁 루난 가지 마시라고 영상 찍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제리 일 등부터 삼 등까지 템트리가 다 엉망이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제가 원딜러는 아니지만 대회를 많이 봅니다. 중국 대회. 그럼 이제 여러분들 이러겠죠? 너 원딜러도 아니잖아. 네가 뭔데 철갑궁 루난 가지 말라고 해? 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네가 얘네보다 원딜 잘해? 얘네는 제리로 전설 불멸까지 찍은 애들인데? 그럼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중국 프로게이머보다 잘해요? 그러면 반박 못하겠죠. 저는 얘네보다 원딜 못하고요. 얘네보다 티어 낮지만 저는 대회를 봤어요. 그러면 이제 프로게이머들은 그 한정된 자원 안에서 가장 효율적인 아이템을 사서 쓸 거 아니야? 그렇죠. 엄청 구쿠반까지 가는 거 아니면 진짜 많이 가야 한 우리 한 삼, 사 코어면 게임 끝나요. 그죠? 그러면은 그거를 효율적으로 써야겠죠. 근데 얘네 일 코어 지금 철갑궁 루난 셀까요? 지금 와일드리프트 루난에는 여러분들 치명타 확률이 없습니다. 네? 치명타 확률이 없어요. 그죠? 대신에 루난에서 뻗어 나오는 이제 추가, 추가 데미지를 이제 두 줄기로 해가지고 총 세 줄기가 나오잖아요. 네, 평타까지 해서. 그죠? 그럼 두 명 주변, 저 나오는 게 치명타가 터져. 근데 뭐가 문제냐면 철갑궁 가고 루난 가면은 치명타 확률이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예? 그걸 아셔야 된단 말이에요. 루난에는 치명타 확률이 없기 때문에. 그럼 확률적으로 뭐예요? 네 대 중에 한 대밖에 치명타가 안 터집니다. 그럼 개쓰레기겠죠? 원딜은 최대한 빠르게 백 퍼센트 맞춰서 존나 세게 때려야 되는데 철갑궁 루난 가면은 돈 낭비겠죠? 예, 그러겠죠. 지금 보면은 불-, 철갑궁이랑 루난이랑 둘이 사면은 육천 원이에요. 근데 피바라기 솔충 사면은 삼백 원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근데 이 두 개가 훨씬 세요. 프로, 중국 프로 대회에서 제리는 일 코어 피바라기, 이 코어 솔충, 삼 코어 필멸자, 이게 그냥 고정이에요.
예? 이게 고정이라고요. 철갑궁 같은 이런 개 쓰레기 아이템 안 간다고요, 루난이랑. 어? 아시겠습니까? 저기 무슨 어? 랭커들이 간다고 따라가지 마시라고요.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좀 하시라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갔기 때문에 이긴 게 아니라, 예? 얘네가 이 철갑궁 루나를 갔기 때문에 이긴 게 아니라 뭘 가도 이기는 판이라고요, 저런 판은. 피바라기 솔충 갔으면 더 세게 때리고 더 쉽게 이겼다고요. 응? 요즘에 프로 대회에서 왜 스테락을 안 가는지 아십니까? 어? 원래 전에는 여러분들, 전에는 카밀, 잭스, 그 다음에 이런 애들이 다 스테락 갔어요. 삼 코어로. 근데 요즘에 대회에서 어떻게 가요? 스테락 안 가고 다 불사 가요, 삼 코어로. 왜냐면 이거 돌갑, 돌갑이 효율이 너무 좋아. 그래서 웬만해서는 정글, 거기다가 top은 웬만해서는 돌갑옷을 가고 탱서포도 돌갑옷을 가기 때문에 독사 삼지창 거의 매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게 이거 독사 삼지창 하나 때문에 카운터가 다 돼. 돌갑 카운터 되죠. 그 다음에 스테라 카운터 되죠. 철갑궁까지 카운터가 싹 다 된단 말이야. 그래서 안 가, 요즘에는. 예전에 나갔지, 예전에나. 요즘에는 안 간다고요. 어? 그래서 지금 철갑궁도 쓰레기라고요. 애초부터 철갑궁은 쓰레기였지만 독사 삼지창 때문에 더 쓰레기가 됐다고요. 그럼 제가 여기에서 한마디 드릴게요. 제리는 몸이 좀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철갑궁 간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십일은요? 십일은 뚜벅인데? 제리는 이동기도 있잖아. 근데 십일은 없네? 그러면은 카이사는? 카이사도 가야 되잖아. 자, 그 다음에 미포도 가야 되네. 미포도 팔 짧은데? 어? 칼리스타도 가야겠네? 루시안도 가야겠네? 바루스도 가야겠네? 어떻게 반박할 건데? 어? 반박해봐. 안 되지. 안 되잖아. 드레이븐도 가야겠네. 애쉬도 가야겠네. 철갑궁 다 가야겠네. 반박이 안 된단 말이야. 예? 거기다가 플러스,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딜이에요. 우리 팀 서폿이 나미, 룰루 이런 util 서폿이야. 근데 걔네가 무섭다고. 자, 보여드릴게요. 어? 나 죽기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가지고 서포템만 사고 그냥 부여왕 올려버렸어. 어때? 어때? 기분이 어때? 족같다 이 말이야. 어? 족같다 이 말이에요. 족같아요. 거기다가 자, 우리 팀 미드. 만약에 우리 팀 미드가 오리아나네? 오리아나가 아! 아, 나 무서워. 안 되겠어. 상대방 너무 무서워요. 일 코어 부여왕 원 에이피인데 혈압 오르지. 거울치료 되죠. 어? 일 코어로 말고 삼 코어로 가는 거는 누가 뭐라고 안 해. 어? 어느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까지는 내 이해를 해요. 어? 뭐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 여기까지 이해를 한단 말이야. 근데 일 코어로는 어느 이해 못해. 그 누가 가도. 예? 그래서 일 코어 철갑궁 제리는 뭐예요? util 서포 미드가 일 코어로 부여왕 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상대방 뭐 제드나 카밀이나 이런 애들 다 물러 들어올까봐, 어, 물리면 한 방에 죽을까봐. 그럼 그냥 죽으세요. 그냥 뒤져요. 여러분들 철갑궁 가도 죽으니까. 어? 그냥 죽어. 그냥. 그럴 거면 그 정도까지 파고 들어와서 죽일 정도면 내가 거리 조절을 못했거나, 어? 어차피 뭘 가도 뒤질 판이야. 그거는. 여러분들이 백날 똥꼬쇼 해봤자 뭘 가도 죽어요. 음? 아시겠죠? 원딜은 그런 라인이야. 원딜은. 원딜은 그런 라인이라고. 여러분들이 엘씨케이를 봐봐. 엘씨케이나 이런 거 봐봐. 어? 원딜들이 상대방 딜러 무섭다고 방템 가고 있는지. 진짜로. 여러분들. 원딜은 그런 라인이라고요. 원딜은 그냥 방어적으로 아이템 올리는 순간 그건 원딜이 아니야. 원딜을 하면 안 되고 그런 사람은. 예? 원딜은 진짜 순수하게 피지컬로 하는 라인이야. 머리 안 쓰잖아 어차피. 상대방 스킬 쓰는 거 보고 피하고 평타 때리고 끝이잖아. 원딜이 뭐 사이드 가가지고 운영을 합니까? 오더를 합니까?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냥 우리 팀이 걸어주는 거 거기에 평타만 때리면 되잖아. 스킬 피하고. 근데 철갑궁 안 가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예?
도대체 왜 그러는 겁니까? 원딜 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왜 템트리가 다 그 모양 그 꼴인 거예요? 어? 왜 원딜만 그래? 원딜만. 다른 라인은 그나마 정상적으로 가. 미드 보면은 일 코어 부영 아무도 안 가고요. 진짜 아무리 빨리 가, 아무리 빨리 가야 이 코어야. 근데 왜? 도대체 왜 숟가락 라인만, 왜 도대체 왜, 왜, 왜? 너무 피지컬에만 몰빵이 돼 있어서 그런가? 여포처럼? 여포 지능 일에다가 물리 뭐야, 어? 투력에만 구십구고 지능이 일이어서 그래? 여포 마냥? 그래가지고 그냥 생각이라는 걸 못하는 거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원딜들은 다. 자, 제가 지금부터 원딜 템트리 들어갑니다. 어? 그냥 저만 따라하세요. 아시겠죠? 다 필요 없어. 랭커 템트리 다 꺼져. 다 깨말못 새끼들이니까. 여기, 여기 이 새끼들 뭐 전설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다 게임 못하는 애들이야. 피지컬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얘네가 전설을 찍은 이유가 뭔 줄 알아요? 템트리 때문에 찍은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랑은 다른 피지컬이 있기 때문에 찍은 거야. 그걸 깨달으셔야 돼요. 이 사람들은 템트리가 좋아서 찍은 게 아닙니다. 님들보다 피지컬이 좋기 때문에 찍은 거지. 이걸 아셔야 돼요. 알겠죠? 자, 들어갑니다. 제리는 이렇게 가세요. 템트리 이겁니다. 일 코어, 이 코어, 삼 코어까지 고정이고, 만약에 사 코어까지 갔는데 상대방 에이피가 막 이 에이피, 삼 에이피 너무 세. 그럼 그때 가가지고 멜모를 가는 겁니다. 아시겠지요? 자, 그 다음에 요즘 이제 많이 나오는 원딜들 위주로 아, 말씀을 드릴게요. 카이사. 음, 이 새끼들 그냥 다 꺼지세요. 예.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일단 일 코어 경계를 올리시고, 그 다음에 신발은 상대방의 에이피가 많으면 헤르메스, 아니면 방금 장화. 자, 제가 왜 이렇게 올리냐? 중국 프로게이머들이 다 이렇게 가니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가장 최근에 했던 대회 육 점 영 패치 들어온 패치에서 다 템트리 이렇게 가는 거니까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걔네가 만든 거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경계 판금장화 나오면 경계 풀 스택에서 카이사 방어력이 백이 넘어갑니다. 안 뒤져요. 거의 탱커 bruiser급이에요, 방어력이. 그 다음에 루난 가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상대방 에이피가 별로 안 세다, 탱커가 좀 많다, 그러면은 모랑이고요. 아니면 마추예요.
아시겠지요? 그 다음은 예, 뭐 균열을 가던 불사를 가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많이 나오는 원딜 또 뭐가 있어요? 자야. 자야는 예, 얘네 그냥 다 꺼지세요. 여기 일, 일 등이 정상입니다. 자, 여기 나보리를 가냐 아니면은 여기에서 이 자성발사기를 가냐인데, 어차피 필멸자까지 갈 정도면 상대방이 어느 정도 단단하다는 말이잖아요. 그럼 나보리 가가지고 스킬 쿨 많이 돌리수, 돌리도록 하세요. 그 다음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 코어까지는 그냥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머리 쓰지 마. 삼 코어까지 고정으로 가고, 어, 사 코어쯤에 어, 얘 에이피 좀 센데? 그런 멜모셔스. 아니면 인피 가시면 됩니다. 그냥 삼 코어까지는 그냥 다 고정이라고 보면 돼요. 삼 코어까지는 그냥 필멸자까지 그냥 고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십일르. 십일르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네가 뭔데 이런 말 하시면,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저를 욕하시는 거는 중국 프로게이머 욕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에 뭐 가고 있는 철갑궁 이런 거 불클 다 뺨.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원딜 또 뭐가 있죠? 이즈리얼. 이즈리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즈리얼도 삼 코어 세릴다 아니면은 필멸자. 상대방 피흡이 많으면 필멸자 아니면 세릴다. 둘 중에 하나. 요렇게 가세요. 자, 그 다음에 징크스인데 여러분들 저라면 징크스 이렇게 갑니다. 예, 삼 코어 필멸자를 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내 루난이 너무 가고 싶어. 그럼 루난 가고 필멸자 가. 근데 뭐예요? 니들은 다 이렇게 가잖아. 루난 자성, 자성발사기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가세요. 어? 루난 자성발사기까지 사 코어 필멸자까지 나오려면 징크스가 얼마나 고열을 빨아야 되는지 아세요? 진짜 숟가락 살인마 할 거면은 그렇게 가시고요. 아, 제리는 했고, 바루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전에 바루스 이제 그 poking 바루스 대회에서 어떻게 갔냐면 요렇게 갔어요. 여러분들 이게 poking 바루스였거든? 대회에서는.
뭐 그 다음에 뭐 솔직히 이렇게 말고는 뭐 그 다음에 갈 게 딱히 없기는 해. poking 바루스 가면 솔직히 말하면 poking 바루스로 할 거면. 그러니까 저는 삼 코어까지는 이렇게 아, 말씀을 드린 거고, 뭐 그게 아니다 싶으면은 이렇게 가는 거죠. 보통은 이렇게. 이게 이제 정배가 되겠죠. 그쵸. 뭐 독사나 경계를 만약에 가야 된다 치면, 아, 독사를 가야 된다 치면은 독사는 이제 여기에 되겠죠. 그럼 독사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고, 위치가 바뀌어야지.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를 물게 너무 많으면 이렇게 가는 거고, 아이템은 유동적으로 가는 건데 대신에 삼 코어를 좀 이제 세릴다나 필멸자가 필요하니까, 예? 다 물몸이면은 뭐 어쩔 수 없죠. 또 싹 다 물몸이면 진짜. 근데 여러분들 아트록스, 어? 뭐 이런 애들을 물몸이라고 하진 않겠지? 걔네 판금장화만 가도 방어력이 백삼십이 넘어가요. 십삼 레벨에. 십삼 레벨쯤이면 삼 코어 나올 타이밍이고, 판금장화 갔을 때 물리 데미지가 오십칠 퍼센트 감소입니다. 백삼십 넘어가면. 아시겠죠? 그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때려봤자 안 뒤집니다. 에? 왜 이렇게 세냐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템트리가 구린 거니까. 자, 그 다음에 미스포춘인데, 미스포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냥 난이도 쉬운 걸로 하세요. 그냥 poking, 아, poking이 아니라 방관미포. 난이도 쉬운 걸로다가. 자, 들어갑니다. 전 이렇게 해놨죠? 제가 이제 아까 미포를 했었는데 요렇게 갔거든요. 요렇게. 템트리 보이죠? 왜 이렇게 갔어? 상대방 독사 가야겠죠? 룰루, 바이, 문도 해가지고 독사 필요하니까, 거기다가 시간 필요하니까 필멸자 삼 코어 갔고요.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미포 그러면 상대방의 독사 가야 된다, 이거 필요 없다, 이거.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상대방 피어 필요 없으면 세릴다 가고, 아니면 이거. 아시겠지요? 찌요찌요 아시겠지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성공, 저는 이제 폭, 뭐야, 방관미포 할 때 저 성공 듭니다. 어차피 집공 터트릴 일 없어. 그냥 뒤에서 Q, E, 궁 딸깍딸깍 하세요. 손 가장 안 타는 거니까 드락사르 같은 쓰레기 템트리 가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짜증나게 하지 마세요. 드락사르 제발 가지 마세요. 드락사르 뭐 Q 맞춰가지고 슬로우 걸리는 거 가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뭐 케이틀린? 케이틀린 이렇게 가시면 돼요. 케이틀린 뭐 피바라기, 포칼 뭐 취향 취향. 근데 케이틀린은 이제 사거리로 해가지고 멀리에서 먼저 때릴 수 있으니까 약간 그런, 그런 거 해가지고 그 이속 이용해서 좀 일방적으로 팰 수 있으니까 포칼도 괜찮아. 그 다음에 이제 솔직히 말하면 이제는 그냥 다 그냥 원딜들 다 쓰레기야. 뭐 루시안도 있기는 한데 루시안 같은 경우에는 뭐 요, 요 정도? 예. 요 정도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삼이라 이런 거 하지 마, 제발. 좋은 거 많잖아. 어, 칼리스타 하지 말고, 베인도 하지 말고, 뭐 베인 원챔이라 뭐 그런 말 하지 말고. 트타도 트타도 느낌 비슷합니다. 트타도 이제 일 코어 뭐 일단은 신발 먼저 가고, 피바라기, 그 다음에 자성발사기를 가던 아니면은 나보리를 가던 항상 삼 코어는 필멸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이제 없잖아. 진. 저는 이제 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 징수를 간다 쳐요. 그럼 징수를 가면 이렇게 이거밖에 없거든? 이렇게 가야 되거든? 근데 뭐 아니면은 이렇게 가도 되긴 해, 하지. 근데 제 생각은 뭐냐면 상대방이 이제 좀 물몸이 많으면 징수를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물몸이 많으면 전 징수라고 생각해요. 물몸이 많으면 징수 터트리기 좋으니까. 근데 그게 아니면 뭐 굳이 갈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해요. 징수 간다고 생각하고 말씀드릴게요. 예, 요렇게, 요렇게 갑시다. 징수를 간다 치면 이거는 필멸자는 삼 코어로 꼭 나와야 돼. 진짜로. 내가 자성발사기 가기 싫으면 피, 인피를 이 코어로 올리세요. 그러면 되겠죠? 어디 뭐 진 같은 걸로 피바라기 가고 있지 말고. 어? 알겠지? 진은 그냥 피업신에다가 피삐길로 피업한다고 생각하고 기발에다가 피바라기 같은 거 가지고, 피바라기 뿐만 아니라 방관신도 가지마, 진으로. 어? 아시겠어요? 뭐 좀 더 세게 때리겠다고 뭐 그런 생각 가지지 마. 부탁이야.
진은 그럴 거면 방관진을 가야 돼. 방관신을 갈 거면 요무에다가 이, 이런 거. 근데 이거는 이, 이자 뭐야, 치명타진이잖아. 이거 징수에 방관 붙어 있다고 방관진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징수의 총에 치명타 확률이 있으니까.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발 제가 부탁 좀 드릴게요. 제발. 우리 게임 이겨야 되잖아. 근데 게임을 이겨야 되는데 게임이 조금 불리하더라도 원딜이 그래도 좀 씨에스 잘 먹으면서 템트리 잘 뽑고 있으면 아, 얘 그래도 좀 게임 하는 애구나. 그러면서 신뢰가 가가지고 아, 그래도 원딜 힘으로 해가지고 후반에 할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진짜 뭐 어디 제리로 해가지고 여기 철갑궁 루난 가고 있으면 게임을 그냥 포기하고 싶어져. 어? 얘는 이거 불클까지 올라가 있잖아. 사람이 아니라니까? 어? 어디 뭐 경계 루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일, 이, 삼 등 얘네가 제리를 잘했기 때문에 일, 이, 삼 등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어? 여러분들이 원챔급으로 제리하면 여러분들도 여기 올라갈 수 있어요. 이 여기 올라가 있는, 응? 이런 거에 속지 마시라고. 어? 랭커 템트리에 속지 마세요. 그냥 진짜 많이 하면 가는 겁니다. 많이 하면. 여러분들 한, 가끔씩 보면은 여기 예전에 그웬 일 등 템트리 중에 피바라기 누가 이거 낚시 템트리 해놓은 사람이 있, 있었거든? 치명타 그웬 해가지고 그거 다 따라하더라. 어? 그러시면 안 됩니다. 랭커라고 다 모든 게 정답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자가 판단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어? 딱 봐봐. 랭커 템트리 보고 어, 이거 괜찮아 보이네. 대신에 랭커 템트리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일 위부터 삼 등까지만 볼 게 아니라 일 위부터 십 등 정도까지를 싹 한번 봐봐. 그래서 뭐가 이제 아이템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지 제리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아, 제리 보면 혈압, 혈압 오르는데 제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철갑궁 로난, 철갑궁 로난, 철갑궁 로난, 철갑궁 로난, 철갑. 제가 죄송합니다. 예, 일 등부터 십 등까지도 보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모르면 그냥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알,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 발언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취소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어찌 됐던 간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템트리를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대로만 가세요. 누가 뭐라고 하면 갓익산이 가라고 했다고 말씀하세요. 제가 다 욕 먹겠습니다. 그냥 제가 다 욕 먹을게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가라는 대로만 가져, 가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제가 욕 다 먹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저만 따라오세요. 예. 욕은 다 제가 먹, 먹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